그다음에 안에 벌크. 이 위로 잘 안 써요.
다 죽었다. 이제 가자.
그 직영으로 하겠습니다. 볼락하면 필수로 써야 돼.
필수가. 자, 볼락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아, 너무 귀여운 볼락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바로 방생할게요. 귀엽다, 귀여워. 하, <laughs> 귀엽다. 자, 청볼이네. 청볼. 청볼 한 마리 나왔네요. 사이즈 얼마쯤 되겠노?
한 17? 16, 17?
아, 아, 귀엽다. 그 와중에 또 입질 받네. 아. <laughs>
방생.
와, 어마무시한 거 한 마리 잡아 넣어놨네. 야, 씨알 좋다.